수도 없는, 없는 나라. 소가 헬리콥터를 타고 기니피그가 친구를 빌리고 일요일에는 완전히 조용한 곳. 믿기 힘드시죠? 스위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와 탐험 함께하며 이 평화롭지만 특별한 나라에 대한 놀라운 진실 스무 가지를 알아봅시다. 일소는 레드카펫 대접을 받을 자격이 있다. 스위스에서 소는 단순한 가축이 아니라 왕족이다. 어떤 마을에서는 소들이 숲이나 안개 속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무게 십오 킬로그램에 달하는 큰 방울을 목에 단다. 이 방울 소리는 계곡의 일상적인 배경음이 된다. 알프호른이라는 사 미터 길이의 전통 악기도 있는데 음악 공연용이 아니라 소를 집으로 부르기 위한 것이다. 알프스에서는 소와 관련된 교통체증을 피하려고 일부러 소 전용 터널을 만든 곳도 있다. 매년 가을 소들은 꽃으로 만든 왕관을 쓰고 알프스 하산 축제 동안 마을을 행진한다. 이 체르마트 조용한 동화 속 마을. 체르마트는 오백 년 넘게 자동차 없이 살아왔지만 스위스에서 가장 상징적인 여행지 중 하나이다. 교통과 매연 대신 자갈길과 조용한 발걸음. 전기 택시, 가끔 보이는 마차가 있다. 토블론 초콜릿에 그려진 피라미드 모양의 마테호른 아래 해발 천육백 미터에 위치한 체르마트는 공기가 너무 맑고 깨끗해서 자연산소 요법이라 불린다. 하지만 시대를 초월한 모습이 후진성을 뜻하는 것은 아니다. 체르마트는 조용히 현대적이다. 제설 로봇이 이십사 시간 작동하며 거리도 항상 깨끗하다. 삼 퐁듀 박물관이 있는 치즈 사랑 국가. 치즈가 단지 곁들임 음식이라고 생각한다면 스위스가 그 생각을 바꿔줄 것이다. 여기서 치즈는 문화이자 자부심이며 열정이다. 평균적인 스위스 사람은 일 년에 구 킬로그램 이십 파운드 이상의 치즈를 먹는다. 이 작은 나라는 사백오십 가지가 넘는 치즈를 생산한다. 부드럽게 녹는 그뤼에르 구멍과 부드러운 맛으로 유명한 엠멘탈, 그리고 동굴 속에서 수십 년간 숙성된 희귀 치즈 한입 한입이 시간의 맛처럼 느껴진다. 치즈 바퀴를 보물처럼 전시한 퐁듀 박물관도 있다. 퐁듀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다. 그것은 의식이다. 가운데엔 김이 나는 치즈 냄비시계, 반대 방향으로 찍는 빵, 그리고 주위를 가득 채운 웃음. 사 로이커바드 알프스 온천의 수도.
해발 일. 사백 미터 알프스 고지에 위치한 로이커바드는 김이 피어오르는 광천수가 평화를 선사하는 마을이다. 유럽에서 가장 크고 가장 높은 천연 온천지로 매일 육십사 개의 온천에서 삼백팔십만 리터가 넘는 뜨거운 물이 솟아오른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휴식을 위한 입욕이 아니다. 로마 시대부터 내려온 의식이다. 미네랄이 풍부한 물은 지친 몸뿐 아니라 숨겨진 감정의 상처까지도 달래준다. 파리 사람들이 에스프레소로 하루를 시작할 때 로이커바드의 노신사들은 눈 덮인 들판을 건너 사십구 도 온천에 몸을 담그며 김이 산 공기 속으로 스며드는 것을 조용히 내쉰다. 오. 스위스 초콜릿을 넘는 미식 여행. 스위스는 산과 세계적인 초콜릿으로 유명하지만 이 나라의 요리도 절대 잊을 수 없다. 아침은 전국적으로 사랑받는 바삭한 감자, 팬케이크, 로에스티로 시작해보자. 좀 더 든든한 것이 필요하다면 마카로니, 감자 크림 녹인 치즈가 어우러진 진한 알프스 파스타, 엘플러 마그로넨을 추천한다. 동부에서 온 달콤한 페이스트리, 엔가딘 너트 타르트도 빼놓을 수 없다. 너무 맛있어서 친구에게 선물하고 싶을 정도다. 하지만 스위스 요리는 단순히 맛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감정이다. 한 입마다 이야기가 있고 지역의 자부심과 대대로 전해진 전통이 담겨 있다. 그것은 단지 영양이 아니라 기억이며 정체성이며 따뜻하게 차려낸 축제이다. 육. 스위스 바다도 수도도 없지만 유럽의 심장. 공식 명칭은 스위스 연방인 스위스는 바다와 접하지 않은 내륙 국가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경관 덕분에 종종 유럽의 녹색 심장이라 불린다. 메릴랜드 주 정도 크기의 이 작은 나라는 극적인 알프스 지형을 거울처럼 비추는 천 개 이상의 호수를 품고 있다. 스위스에는 독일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로만슈어 총 네 개의 공용어가 있다. 로만슈어는 인구의 소수만이 사용하지만 여전히 국가 정체성의 소중한 일부로 여겨진다. 공식 수도는 없지만 베른이 연방정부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다. 칠. 뮤렌, 시간이 멈춘 자동차 없는 알프스 마을. 해발 천육백오십 미터 절벽 위에 위치한 뮤렌은 시간이 멈춘 듯한 마을이다. 이곳에는 도로가 없다. 톱니바퀴 열차와 케이블카만 있을 뿐이다. 주민들은 도시 사람들이 지하철 타듯이 곤돌라를 일상적으로 이용한다. 교통체증도 경적 소리도 없다. 그저 라우터브루넨 계곡 아래로 불어오는 바람 소리만이 존재한다. 겨울이면 마을 전체가 스키장이 된다. 아이들은 스키를 타고 학교에 가고 어른들은 점심 식사 후 스키를 타고 집으로 돌아온다.
패스트푸드 체인이나 넌 광고는 없고 나무 샬레와 수제 치즈, 매일 산을 걷는 노인들만이 있다. 근처에 아이거 모엔히 융프라우 봉우리가 엽서를 완성시킨다. 팔 스위스의 강인한 여성들. 취리히나 제네바 같은 도시에서는 여러 언어로 대화하며 우아하게 스케이트를 타는 자신감 있는 여성들을 자주 볼 수 있다. 스위스 여성들은 외모만으로 존경받는 것이 아니라 경제적 영향력도 막강하다. 많은 여성들이 투자와 부동산 주식 포트폴리오를 숙련된 씨이오처럼 운영한다. 놀랍게도 스위스에서는 여성들이 남성보다 산악 스포츠에 더 많이 참여한다. 이들은 스키 초콜릿 제조, 세계 국어로 알프스 트레킹을 안내하는 데 능하다. 평균 결혼 연령은 서른한 세로 유럽에서 가장 높은 편이며 많은 여성들이 독립적으로 활약한다. 취리히에는 이별 카페도 있어 커플들이 카푸치노 한 잔과 함께 평화롭게 작별한다. 그리고 틴더는 이자 이곳에선 등산 dating 앱이 인기다. 구 바우프슈트라세. 세계에서 가장 조용한 억만장자 거리. 취리히 중심에 위치한 바우프슈트라세는 조용하지만 세계에서 가장 고가의 쇼핑 거리 중 하나이다. 단 일, 이 킬로미터 길이지만 고급스러움과 절제를 동시에 보여준다. 샤넬, 에르메스, 롤렉스, 파텍 필립 매장이 줄지어 있으며 매장 조명은 박물관처럼 은은하고 직원들은 꼭 필요할 때만 말을 건넨다. 발 아래에는 조용히 수십억을 보관하는 크레디트 스위스의 금고가 자리한다. 크리스마스가 되면 루시라 불리는 수천 개의 작은 전등이 따뜻하고 우아한 빛의 천장을 만들어낸다. 파파라치도 스포트라이트도 없다. 한 시간에 십만 달러를 써도 아무도 이름을 묻지 않는다. 이것이 스위스식 럭셔리, 절제되고 정밀하며 사생활을 깊이 존중한다. 십 스위스의 결혼식, 자연 단순함 그리고 진심. 스위스의 결혼식은 화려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소나무 아래나 산속 가을가 옆에서 이루어지는 진심 어린 순간들이다. 아펜첼에서는 커플들이 화려한 자수가 놓인 전통 의상을 입는다. 베른에서는 신부가 흰색 스위스 십자가가 수놓인 드레스를 입기도 한다. 어떤 드레스는 제작에 이 년이 걸리며 가보처럼 대대로 전해진다. 리무진은 없다. 신랑이 가족과 함께 산을 올라가 신부를 만나고 둘이 함께 식장까지 걷는다. 케이크는 웅장한 디저트 대신 소박한 허브 치즈 타르트나 수제 옥수수빵이 나온다. 결혼식이 끝나면 친구들이 부부의 집 밖에 모여 도자기를 깨며 나쁜 운을 쫓는다. 이상해 보일 수도 있다. 아마도.
십일. 스위스 라이프스타일. 가장 작은 디테일 속의 조화. 스위스에서는 쓰레기조차 규칙을 따라야 한다. 연간 코드가 있는 지정된 봉투에만 버려야 하며 분리수거를 잘못하면 조용한 지적이나 공식 경고를 받을 수 있다. 하지만 이는 통제가 아니라 존중이다. 시간을 엄수하는 문화는 두 분 지각한 열차에도 공개 사과가 있을 정도로 철저하다. 일요일에는 침묵이 금이다. 청소기도 망치질도 발코니에 널린 빨래도 없다. 공동체는 강요 없이요, 강요 없이 조화를 유지한다. 오래된 목조 가옥의 지붕 아래엔 태양광 패널이 숨어 있을 수 있다. 왜냐하면 이곳의 현대성은 전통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조화롭게 결합하기 때문이다. 마치 산타 썰매에 탄 테슬라처럼 변화는 스위스식으로 조용하고 사려 깊다. 십이 베른 오래된 가죽책 같은 도시. 사실상의 수도인 베른은 수도라기보다는 동화 속 마을 같다. 자갈길 붉은 기와 지붕 육 킬로미터에 이르는 아케이드는 비가 오든 맑든 산책하기에 완벽하다. 아이들은 색이 넘은 치트글록에 시계탑 근처에서 놀고 매 시간마다 작은 기계 인형들이 춤을 춘다. 연방 궁전은 의회가 열리지 않을 때 일반인에게 개방된다. 아래 강가에는 도시의 이름을 딴 평화로운 곰 보호구역에서 진짜 곰들이 산다. 봄이면 장미 정원에는 이백 종 이상의 장미가 만개하고 여름 저녁이면 사람들은 강에서 수영하거나 중세 와인 저장고 아래 숨겨진 재즈바에서 여유를 즐긴다. 이 도시는 마치 마을 같고 당신의 이름을 부르는 듯한 따뜻함이 있다. 십삼 스위스의 대표적인 명소와 풍경들. 어느 곳보다도 오 분마다 사진을 찍고 싶게 만드는 나라가 있다면 그것은 스위스다. 피라미드 모양의 마테호른은 해발 사, 사 칠십팔 미터로 토블론 포장지에도 등장하며 세계적으로 유명하다. 유럽에서 가장 높은 철도역 융프라우 요흐에서는 영원한 눈을 볼 수 있다. 글래시어 익스프레스는 이백구십일 개의 다리와 구십일 개의 터널을 지나 여덟 시간의 절경여행을 선사한다. 제네바 호숫가의 시옹성은 바이런 경과 수많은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그리고 쌍폭포가 있는 라우터브루넨 계곡은 마치 꿈속을 걷는 듯하다. 반지의 제왕의 리븐델의 영감이 된 것도 무리가 아니다. 스위스는 단지 풍경이 아니라 살아있는 엽서이다.
십사. 스위스의 축제들. 눈과 시계만이 아니다. 십이월이 되면 제네바는 천육백이 년 승리를 기념하는 레스칼라드 축제로 활기를 띈다. 퍼레이드, 초콜릿, 냄비, 중세 의상이 거리를 가득 채운다. 이월이나 삼월에는 바젤의 파스나흐트가 도시를 음악과 가면이 어우러진 초현실적인 꿈으로 바꾼다. 이 축제는 유네스코에도 등재되어 있다. 취리히는 봄을 맞이하며 거대한 눈사람 베크를 태우고 여름 날씨를 예측한다. 수십 년에 한 번 제네바 호수 근처에서는 수천 명의 공연자가 포도주 문화를 기리는 Fête des Vignerons 축제를 펼친다. 이들은 단지 축제가 아니라 스위스 유산에 바치는 사랑의 편지다. 빛과 소리, 웃음으로 쓰인 편지다. 십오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중 하나의 생활비. 스위스는 저렴하진 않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다. 취리히나 제네바에서 침실 하나짜리 아파트는 월 천백에 이백 정도이다. 공과금은 약 이백 유로, 인터넷은 오십 유로, 외식은 평균 한 끼에 이십 대 사십오이고 식료품은 월 약 사백이다. 높은 비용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곳에 머무른다. 안전, 청결함, 삶의 질 때문이다. 로잔 같은 중형 도시도 저렴한 가격으로 구십 퍼센트의 안락함을 제공한다. 평균 월소득이 약 칠, 팔천인 스위스는 세계에서 가장 번영하고 균형 잡힌 나라 중 하나다. 십육. 평화를 상징하는 유일한 정사각형 국기. 전 세계에서 정사각형 국기를 가진 나라는 단 두 곳뿐이며 그중 하나가 스위스다. 강렬한 빨간색 배경과 흰 십자가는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상징이 담겨 있다. 이 디자인은 중세 스위스 군의 휘장에서 유래되었고 천구백팔십구 년에 공식 채택되었다. 정사각형 모양은 균형과 안정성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립성을 상징한다. 이것은 스위스 정체성의 핵심 가치이다. 이 중립성은 단순한 상징에 그치지 않는다. 스위스는 양차 세계대전 내내 중립을 유지하며 정치보다 평화를 선택했다. 적십자기 또한 스위스 국기의 색만 반전시킨 버전으로 제네바가 인도주의 운동의 발상지임을 기리는 뜻이다. 이 국기는 자랑이 아닌 목적을 지니고 조용하지만 강한 메시지를 전한다. 십칠. 시민이 법을 바꾸다 실현되, 실현되는 직접 민주주의.
스위스에서는 민주주의가 몇 년에 한 번 있는 투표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매일의 권리이다. 만약 시민이 의회에서 통과된 법에 반대할 경우 백 일 이내에 오십천 명의 서명을 모으면 전국 투표를 유도할 수 있다. 헌법을 바꾸고 싶은가? 십팔 개월 안에 백천 명의 서명을 모으면 가능하다. 이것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다. 진정한 직접 권한이 국민의 손에 있다. 심지어 기본 법조차 도전받고 다시 쓰일 수 있다. 이 시스템은 투명성을 보장하고 정치인에게 책임을 지우며 국민이 국가를 형성하도록 한다. 이곳의 민주주의는 수동적이지 않다. 능동적이고 정밀하며 강력하다. 책임 위에 뿌리를 둔 체계이다. 십팔 기니피그 친구를 빌릴 수 있다. 스위스의 동물복지법은 좋은 의미로 당신을 놀라게 할 것이다. 이곳에서는 동물을 재산이 아닌 사회적이고 감정적인 욕구를 가진 존재로 본다. 예를 들어 기니피그를 한 마리만 기르는 것은 불법이다. 이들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반드시 짝과 함께 살아야 한다. 만약 한 마리가 죽었고 당장 입양할 준비가 안 되었다면 남은 기니피그가 외롭지 않도록 임시 친구를 빌릴 수 있다. 개를 입양하고 싶다면 먼저 돌보고 훈련하고 존중하는 방법을 배우는 수업을 들어야 한다. 스위스 사회는 동물을 존엄과 공감 친절로 대한다. 인도적이라는 것은 단지 법이 아니라 생활 방식이다. 십구. 일요일은 신성하다. 고요함의 날. 스위스에서 일요일은 단순한 주말이 아니다. 그것은 신성한 침묵의 날이다. 도시와 마을이 느려진다. 망치질, 잔디 깎기 청소기, 소음은 없다. 쓰레기조차 미뤄진다. 법으로 강제되는 것이 아니라 문화로 지켜지는 것이다. 일요일에는 사람들은 산을 걷거나 가족을 방문하거나 벤치에 앉아 새소리와 바람을 들으며 조용히 보낸다. 소음도 급함도 서두름도 없다. 자연과 서로와 자신과 다시 연결되는 시간이다. 속도를 숭배하는 세상에서 스위스는 정적을 택한다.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이십이 총기와 평화 스위스의 역설. 스위스는 유럽에서 총기 소유율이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지만 총기 범죄율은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모든 스위스 남성은 의무군 복무를 해야 하며 총기 사용과 안전에 대해 철저히 훈련받는다. 많은 사람들이 복무 후에도 소총을 집에 보관하지만 그것은 폭력이 아니라 대비를 위한 것이다. 개인 총기를 소유하려면 전과가 없어야 하고 정신 상태가 건강해야 하며 안전하게 보관해야 한다. 스위스에서 총은 권력의 상징이 아니라 책임의 상징이다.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개인의 행동이 공동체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배운다. 이곳의 평화는 통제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신뢰, 교육, 상호 존중에서 온다. 저희와 함께 스위스를 탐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장 놀라웠던 점은 무엇인가요? 아래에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호기심을 간직하고 계속 탐험하세요.